자, 한번 보자. 이천 년 전에 Greek writer, 그리스 이제 작가인 named Antipater는 made a list of what he called, 그가 이름을 부르기를 Seven Wonders of the World. 그래서 세계 칠 대 경이, 뭐 불가사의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only one of those ancient sites가 그 중에 고대 사이트들 중에 단지 하나만이 오늘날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그게 Great Pyramid인데 in Egypt에 있는 The Great Pyramid는 located just outside Cairo, 카이로의 외곽에 있습니다. 바로 외곽이죠. It was built by one of the earliest kings of Egypt, Cheops. 첩스라고 불리는 이제 초기에 그 왕들 중에 한 명에 의해서 지어졌습니다. 첩스는요, intended this pyramid to be a tomb. 그래서 무덤이 되기를 의도했습니다. 이게 즉이란 다른 말로 다른 말로 즉 이런 뜻이죠. 그래서 즉 burial place, 매장하는 장소 같은 뜻이죠. For himself, 그를 자신을 위해서. It covers an area bigger than one hundred football fields. 그래서 백 개의 어, 축구장을 합천, 합친 것보다도 더 큰 면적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사백오십 피트만큼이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it is the largest of the more than sixty pyramids in Egypt. 이집트에서 어, 가장 큽니다. More than sixty pyramid 이상 중에서. 음, 그러니까 육십 피라미드들 중에서 더 이상 중에서 그보다도 뭐 적으면 적었지, 어, 아니, 그러니까 많으면 많았지 그보다 적진 않은 그 육십 개 이상의 피라미드들 중에서 가장 큽니다. 자, 이거는요, two and half, 그러니까 이백만인데 오십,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블락의 stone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은요, 자그마치 십오 톤이나 나갑니다. 표면은 한때 어, limestone, limestone, 석회석, 어, 하얀 석회석으로 이제 덮여져 있었고, 그 다음에 아주 어, 부드러웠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 바깥쪽 층의 대부분은요, stripped away 됐으니까 벗겨졌겠죠? 벗겨졌습니다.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May have taken, 시간이 걸리다 할 때 take를 써요. 그래서 뭐뭐만큼 오래, 이십 년 이것을 짓는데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the stone for the great blocks came from nearby. 그래서 그 대단한 또는 뭐 큰 돌들을 이야기하겠죠. 그 블락들은 그 블락들의 돌들은 어, 근처에서 왔는데 석회석은 for outside came from quarries. 뭐냐면은 이거는 석, 어, 채석장입니다. 나일강 근처에 있는 채석장으로부터 어, 왔습니다. 그 다음 the blocks were floated. 자, 뗏목으로 나일강을 통해서 옮겨왔고요. Raft가 뗏목이죠. 그 다음에 자, dragged, 어떻게 운반되었냐 할 때 요게 지금 문제로 나올 거예요. Dragged, 끌려갔어요. Ramp, 어디를 통해서? Ramp up, up, ramp of earth. 그러니까 땅, 땅의 경사로를 타, 통해서 경사로 위로 끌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the ramp was built up in stages. 그래서 계단식으로 만들어졌어. 어, 계단으로 봐도 되고요. 요걸 단계로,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왜냐하면 피라미드가 계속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뭐함에 따라입니까? 그 일이 as the work progressed, 진행되어짐에 따라, 접속사죠. 그 다음에 skilled stone cutters, 이제 석공들이, 능숙한 석공들이 worked all year on the pyramid에서 일했습니다. 어, 어, 일 년 내내. 다른 일들은 농부에 의해서 되어졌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일 년 중 일부분, 일부분을 일했습니다. Portion. 농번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농사를 짓고 또 아닐 때는 도와주고 이렇게 했겠지 아마. The farmers probably worked from July to October. 이렇게 일했고요. 칠월에서 시월. 이때는요, 음, 나일이, 나일강이 그 뚝을 넘쳐서 범람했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땅을 이렇게 물로 다 덮어, 덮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못 짓겠죠. Workers believed that, 이제 믿었는데 그들의 왕 첩은 신이고 그 다음에 sun 어, 태양신인 라의 descendant, 후예였다는 것을 어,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이제 웅장한 magnificent 웅장한 무덤이 그럴 만한 가치가 그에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Deserve 뭐할 가치가 있다. The interior of the pyramid는 많은 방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부는요. The rooms are connected by passages. 그래서 통로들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 콩, 통로들은 어떤 통로들입니까? 바깥으로 통하는 그런 통로들에 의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왕은요, laid 놓여졌습니다. To rest, 어, 휴식을 취하도록 in one of the most spacious room, 가장 넓은 방 중에 하나에. 그리고 Egyptian들은 믿었는데 in a life after death, 죽은 다음에 사후 세계를 믿었습니다. 그들은요, 그래서 음식과 이제 마실 것을 왕과 함께 두었습니다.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많은 귀중한 물체들뿐만 아니라 어떤 물체들이에요? 이 that이 생략돼 있지? He had used in daily life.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그가 살았을 때 일상생활에서 사용해서 했었던 그런 귀중한 물체들 어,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도 남겨줬습니다. 어, Egyptian들은 believe, believed 믿었습니다. He would need these in the next world에서 다음 세계에서 필요할 것이라고. The chamber in which that king lay uh, was closed off. 그러니까 그 죽은 왕이 누워 있었, 이게 lie의 과거예요. 누워 있는 그런 장소인 그, 그 방을 방 방은 was closed off. 자, 여기서 이렇게 묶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꾸며주죠. Chamber는 chamber인데 dead king이 누워져 있던 그 방은 자, 어떻게 됐습니까? Close off. 그래서 이제 딱 봉인이 되었습니다. With a huge granite 화강 슬라브 판자와 함께 이게 약간 무거운 이제 돌판 같은 거예요. 돌판. 어, Egyptian은 원했습니다. Wanted to be sure that, to be sure that 뭘 확실히 하기를 원했어. 뭘 확실히 하기를. People could not gain entry. 입구를 들어가지 못하도록. To the, to the room. 이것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침입자들은 나중에 발견했습니다. 입구를. 그리고 금들과 그 다음에 보석들을 어, 안에 있는 금들, 금과 보석들을 훔쳐갔습니다. They 심지어 even made off with the body. 그래서 신체 그 body도 훔쳐갔습니다. 미라죠. Great, Great Pyramid는 failed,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To keep, 뭐 하는데 실패했다. To keep Cheops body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여전히 살아 있도록 유지했습니다. Over forty-five hundred, 사천오백 년간 그의 죽음 이후에도. Unusual은 보통이 아닌 특별한 것이죠. 그 다음에 Great Pyramid를 unusual하게 만드는 그 리스트 중에서 unusual하게 만드는 그 리스트에 나오는 장소들 중에서 왜 이게 unusual한지, 그 다음에 이제 방에서 다른 방으로 어떻게 움직일까? Passage 같은 거 있었죠? 음, 잘 읽어보고 꼭 문제를 정확하게 본문에서 잘 찾아서 적기를 바랍니다.